쿠팡은 제 인생의 방향성을 잡아준 회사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육군 수송장교 대위 출신 김해이센터 팀캡틴 김준호라고 합니다. 저는 약 칠 년 정도 육군 수송장교로 근무했고 작년 사월에 쿠팡에 입사해서 현재 근무 중에 있습니다. 어, 전역하고 많이 막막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보다 나이도 어리고 경쟁력 있는 취업 준비생들과 경쟁해서 제가 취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막막함도 있었고 어, 어떻게 보면 좀 두렵기도 했습니다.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는 국방전직교육원과 체결한 엠오유를 통해 김준호님을 비롯한 전역장교, 장병들에게 일자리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해이센터에서 제가 하고 있는 업무가 재고관리, 인력관리인데 제가 군생활을 하면서 했던 업무들과 많이 비슷해서 많은 부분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부대원들을 그 관리하면서 인력관리에 대한 어떤 경험이나 노하우들이 현장 팀 캡틴으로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쿠팡은 연차 사용도 자유롭고 안정된 직장, 좋은 급여, 워라밸, 여러 가지 복지 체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칠 년의 군생활의 경험을 살려 커리어를 쌓을 수 있다는 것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